어, 제목 또 써있으니까 안 읽겠습니다. 전치사구 규칙입니다. 전치사구라고 하는 것은 일단 전치사라는 말 자체가 우리 앞에서 배웠잖아요. 단어에서. 전치사는 앞전자에다가 위, 그 둘치자, 위, 앞에 위치시킨다는 것이 전치사예요. 그 전치사구에서 제일 앞에 나오는 게 뭐야? 전치사야. 앞에 위치하는 말이거든. 이해됐어요? 그래서 전치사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전치사 뒤에는 그러면 무언가의 앞에 나와야 될 거 아닙니까? 전치사 뒤에를 명사적 덩어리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전치사구는 전치사 더하기 명사적 덩어리로 이어져 있다라는 얘기예요. 전치사 더하기 명사적 덩어리. 근데 이 명사적 덩어리를 가는 것을 나중에 이렇게 부르기도 해요. 여러분들 이것도 알고 있어야 돼요. 선생님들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 명사적 덩어리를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얘기를 해요. 응? 이 이름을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부르기도 한다고. 그럼 선생님 왜 하필 이름이 목적어예요? 전치사의 주어, 전치사의 동사, 전치사의 목적어, 전치사의 보어, 어, 문장 성분 이런 게 있으면 전치사의 보어 이런 것도 가능하지 않습니까? 왜 목적어라고 부릅니까? 이게 궁금하지 않습니까? 안 궁금한가요? <laughs> 전치사 대표적인 전치사 하나 써봅시다. to라는 애가 있어요. 그 다음에 me, I 이런 걸 넣어봐. to I가 맞아? to me가 맞아요? to me가 맞잖아요. 그지? to me가 맞지. to I는 안 쓰인다고요. 그래서 이제 영어학자들은 이런 실험을 해보는 거야. 어떤 걸 넣어보고선 뭐가 들어간다. 그럼 그 성격이야. 무슨 격이 들어간 거야? 목적격이 들어가 있네. 그럼 목적격이란 건 목적어가 갖는 형태이거든. 이해됐습니까? 그러니까 아, 이 자리는 전치사의 뒷자리는 그 성격이 목적어구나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부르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다시 전치사 뒤에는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하는 게 나오는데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명사적 덩어리들입니다. 명사적 덩어리는 명사구라는 덩어리가 있고 동명사절이라는 것도 있고 여기는 안 썼지만 간접 의문문 뭐 이런 것도 들어갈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처럼 대명사, 대신하는 말 대명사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해되셨죠? 다시 전치사 뒤에 나오는 것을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부른다는 얘기예요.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는 명사적 덩어리가 들어가는데 명사적 덩어리는 가장 흔한 게 명사구. 우리 앞에서 배운 게 명사구잖아. 명사적 덩어리예요. 그 다음에 동명사절이라는 것도 명사적 덩어리입니다. 이것 말고 간접 의문문 같은 명사절도 들어갈 수 있고요. 이런 것들을 대신하는 대명사라는 것도 이 자리에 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 전치사구는 해석을 하기 조심해야 돼. 어떻게 되냐면 어떤 걸 조심해야 되냐면 to me로 바로 가볼게요. 다시 쓰고 to me라는 걸 봤을 때 to가 전치사고요. me가 명사적 덩어리야. 그지? 근데 이걸 해석할 때 우리나라 말로요. me가 먼저 해석이 됩니다. 나. 그 다음에 to가 뒤에 해석돼. 에게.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영어는 전치사인데 우리나라 말은 위치로 봤을 땐 후치사를 쓰고 있어요. 어? 후치사를 쓰고 있다고. 그래서 얘는 어쩔 수 없이 뒤집어서 해석해야 돼. 얘는 선생님도 전치사부터 해석 못해요. 전치사부터 해석하면 로, 나. <laughs> to는 뭐뭐로니까. 뭐뭐를 향해 가서 붙는다니까 뭐뭐로 라는 뜻이 많거든. 누구누구에게. 에게, 나. 이게 무슨 말인지 몰라요. 나에게라고 해야지 에게 나가 무슨 말이에요. 모르잖아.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나도 선생님도 이거를 뒤집어서 해석한다고. 어, 또 하나 예를 들어볼게요. 그럼 the morning이 뭐예요? The morning. the가 한정사라는 거 배웠지 우리 저번 시간에? morning이 명사잖아. 그럼 the morning은 무슨 구? 명사 구지. 그럼 명사구 앞에다 뭘 쓰면? 전치사를 쓰면 무슨 구로 바뀐 거야? 전치사구로 바뀐 거야. In the morning이에요. 이해됩니까? 근데 in the morning 해석하면 어떻게 돼? 아침이 먼저 나와 해석에. 그리고 에가 뒤에 나오지. 알겠어요? 어? in이 뭐뭐 안에라는 뜻이니까 아침 안에, 아침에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게는 어쩔 수가 없어. 전치사구만큼은 앞에서부터 밀고 나가는 해석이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건 진짜 안 돼. 여긴 나중에는 이 순서 때문에 완전히 인간의 심리까지도 다 달라져. 그러니까 동양인, 특히 한국, 일본 사람들과 서양 사람들, 중국 사람들 아닙니다. 중국 사람들 약간 영어랑 비슷하기 때문에 서양 사람들, 영어권 국가의 사람들과는 사고 체계 자체가 달라요. 심리 체계, 심리 체계라고 해야 될까? 정보 처리 순서가 다르다고 해야 될까? 다릅니다. 주소 쓰는 것만 보면 알 수 있잖아. 우리나라는 주소 어떻게 써? 넓은 거에서 안으로 들어와 이렇게. 서울시, 강남구, 어? 여기 무슨 동이지? <laughs> 아이씨, 여기 무슨 동인지 모르겠다. 서울시 강남구, 삼성동? 맞을 것 같은데? <laughs> 삼성동? 몇 번지? 아니면 무슨 로? 뭐 이렇게 나올 거 아닙니까? 그죠? 어, 선생님이 시골 사람이라서. <laughs> 나는 동이라는 게 되게 어색하다. 왜냐면 선생님은 경기도 남양주시 와부 읍, 읍에 살아요. <laughs> 그래서 읍에 살기 때문에 아, 동이 상당히 그, 어, 생소합니다. 아무튼 간에 우리는 이렇게 쓰거든. 이렇게 주소를 쓸 때. 근데 서양은 어땠습니까? 서양은 그러니까 무슨 로 몇 번, 삼성동, 동 다음에 뭐지? 강남구, 서울, 코리아 이렇게 쓴다고요. 얘네는 여기서 시작해서 점점 점점 벌어져. 우리는 밖에서부터 들어오고. 이것 때문에 그래. 이 순서 차이 때문에. 지금은 이거 설명하지 못하겠지만 그만큼 우리의 사고체계라든지 아니면 정보 그 처리 체계에 큰 구별을 주고 있는 것이에요. 알겠어? 동양 사람들, 아까 얘기한 한국 사람들, 일본 사람들 그림 볼 때 바깥에부터 봅니다. 바깥에서 들어옵니다. 이렇게. 서양 사람들은 가운데부터 봐요. 알겠어요? 본질적 차이점이 생기죠. 응? 봅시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전치사구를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시각 자체를 바꿔야 돼. 그림도 가운데서부터 봐야 되고, 그죠? 주소 쓰는 것도 왠지 어? 작은 것부터 써야지 자연스럽게 보인다면 전치사구 확실하게 영어식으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됐습니까? 거꾸로 뒤집어서 해석해야 된다.
전치사에 이런 게 있습니다. In, on, at, after, before, by, about, around, above, below, under, up, down, through, for, next to, because of, in front of, in spite of 이런 게 있는데 일단 여러분들 뜻, 뜻을 가르쳐 드리긴 할 건데 전치사는 원래 뜻을 알아도 소용없어요. 전치사는 이미지야, 이미지. 그림이란 말이야, 그림. 그 그림 이미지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치사를 제대로 공부하려면 전치사 이미지라고 검색해보면 막 구글 같은 데서 검색하면 그 그림 나오거든. 어? 뭐, 뭐 박스 같은 게 있고, 어? 박스 같은 게 있고, 그 위에 뭐 공 같은 게 있어서 이게 딱 붙어 있으면 on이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있을 거야. 알겠어? 이게 위에 있으면 뭐 above다. 어? 또는 over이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있을 거거든. 그걸 찾아서 보시는 게 좋아요. 선생님은 말로다가 설명할 거기 때문에 어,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치사를 좀 더 깊이하게, 깊이 있게 공부하고 싶은 사람들은 선생님의 그 flex 상변 voca 숙어 삼 점 영이라는 강의 앞부분이 다 전치사예요. 알겠어요? 그 부분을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In은요, 넓은 공간에 있으면 그 안을 얘기하고요. on은 붙어 있는 걸 얘기합니다. 그죠? 그 다음에 at은 하나의 점으로 표현되는 걸 나타냅니다. 그 다음에 after는 뒤, 시간상으로는 후, 공간상으로는 뒤. 그 다음에 before는 공간상으로 앞, 시간상으로 전, 앞전이에요. 그 다음에 by는 영향이 미치는 공간, 영향이 미치는 공간을 나타내고요. about은 주변, 주변을 나타냅니다. 그 다음 around는 주변 한 바퀴 뺑 도는 걸 나타냅니다. 주변 한 바퀴 뺑 도는 거. 일부러 지금 뜻을 안 가르쳐주고 선생님이 지금 그림, 가능한 그림 이미지 설명하는 거야. above는 위에 있는 겁니다. below, low 보시면 아래지? 아래에 있는 겁니다. under, 아래에 있는 것이고요. up, 위로. 뭐뭐의 위로야. down은 뭐뭐의 아래로. through는 우리나라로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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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알겠어요? 뚫고 가는 게 through예요. 그 다음에 for이라는 건 기본적인 의미가 교환. 맞바꾸는 거. 알겠어? 맞바꾸는 거. 또는 이 맞바꾸는 거 의미에서 방향. 어? 어디로 간다는 방향 이런 걸 나타내기도 합니다. next는 뭐뭐 옆이란 뜻이고요. because 뭐뭐 때문에. in front of 뭐뭐 앞에. in spite of는 뭐뭐에도 불구하고요. 이건 이미지라고 보기는 애매하다, 이런 것들은. 어? in spite of는 뭐뭐에도 불구하고. 이걸 외우셔야 돼. 됐습니까? 모르는 거 있으면 뜻 써놓으시고요. 이런 것들 뒤에 명사적 덩어리가 나와서 한 덩어리 이루면 전치사 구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봅시다. In your hand. in이 전치사고 your hand가 뭐야? 명사구예요. 그래서 지금 일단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명사적 덩어리가 나왔네. 해석하면 너의 손 안에. 뒤에 너의 손 안에. 이렇게 해석되죠? 그죠? 어, 두 번째, by listening to the radio. 이게 바로 우리가 아까 썼던 동명사절이라고 하는 덩어리예요. 동명사절이야.
아직은 이거 해석하는 걸 안 배웠지만 이것만 해석하는 건 일단 보여드리면 listening은 듣, listen to는 듣다잖아요. ing 붙으면 듣는 것이 되는 거야. 그래서 listening to the radio 그러면 라디오를 듣는 것. by라는 것은 영향을 미친다고 그랬잖아. 그 영향에 의해서라고 해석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라디오를 듣는 것에 의해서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이걸 한 번 더 의역하면 라디오를 들음으로써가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by ing 다음에 뭐뭐 함으로써라고 의역을 외우지. 그지? 근데 직역도 알아두시면 좋아요. 라디오를 듣는 것에 의해서. 됐습니까? 그 다음에 around the earth. The earth라는 거 보세요. the가 한정사고 그 다음에 earth가 명사 합쳐서 명사구네요. 한 구명에서 한 명으로 이루어져 있는 명사구네 앞에 전치사가 붙었습니다. 무슨 구? 전치사구죠. Around는 삥 돌아서니까 around the earth, 지구를 한 바퀴 삥 돌아서가 around the earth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on arriving home, on은 붙어서라고 그랬잖아. 접촉. 집에 도착하는 것, 동명사절이야. 집에 도착하는 것하고 붙어서야. 그럼 어떤 봐봐. 어떤 일이 하나가 있었는데 이 일이 뭐에 붙어서 일어나냐면 집 도착. 집 도착하는 일에 붙어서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이해됐습니까? 집 도착하는 일에 붙어서 어떤 일이 도착, 일어났다고. On arriving home은 집에 도착하는 것에 붙어서란 뜻이에요. 이해되죠? on은 접촉, 붙어 있는 거야. 우리 스위치 보면 on off라고 써 있잖아요. 전선이 붙으면 전기가 흘러가는 거 on. 떨어지면 off는 떨어지는 거야. 전기가 끊어지겠죠. 집 도착하는 거에 붙어서라는 말은 집에 도착하자마자라는 뜻이에요. 어? 집에 도착하자마자 샤워했다. 그럼 집에 도착하는 거 샤워 붙어서 일어난다고. 연이어서. 이해됐습니까? 떨어지지 않는다고. 바로 이어서 뭐뭐 하자마자. 그래서 on ing는 뭐뭐 하자마자라고 의역하기도 합니다. 이때 또 알아두세요. In spite of 전치사예요. 세 단어가 전치사를 이룬 겁니다. 뭐뭐에도 불구하고. 뒤에 보시면 his election success라는 명사구 보이죠? 명사구 앞에 전치사 쓰이니까 전치사 구된 거지. 해석은요. 그의 한정사 꾸미는 말 명사네요. 그죠? 명사구구나. 그의 선거 성공. 그의 선거의 성공이 되는 거죠. 그의 선거 성공에도 불구하고. 그의 선거 성공에도 불구하고. 됐습니까? 그 다음에 about how much money you earn. 여기서 how much money you earn 이런 게 선생님 아까 얘기했던 간접 의문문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지금 몰라도 괜찮아요. 모르는 게 당연하지, 그지? 어? 우리 뒤에서 간접 의문도 배울 거니까 규칙으로 그때 이해하시면 되고, 일단은 지금 선생님 어떻게 해석하는지만 보세요. 얘부터 해석하면 how much money, 얼마나 많은 돈이 되는 겁니다. 얼마나 많은 돈을 당신이 버는지. 다시 얼마나 많은 돈을 당신이 버는지야. 왜 이렇게 해석되는지는 나중에 배우니까 일단 이 해석이 이렇게 된다는 거 알아두세요. 얼마나 많은 돈을 당신이 버는지에 대해서가 되는 겁니다. 얼마나 많은 돈을 버는지에 대해서. 이해됐습니까? 어.
이제 전치사구 한번 찾아볼게요. 전치사구 한번 찾아봅니다. 이거 해석은 좀 이따 하도록 하고 일단 전치사구부터 찾아봅시다. 전치사 보이죠? In 보이네요. 그죠? 또 있어요. Of 보이네요. 또 있습니까? 아, 또 있네요. In 보이네요. 맞죠? 어. 그럼 in the cost 해석하면 어떻게 돼? 그 비용에서, 그 비용에, 그 비용에 있어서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그 비용에, 그 비용에 있어서. 그 다음에 of living, of living 사는 것의, living 사는 것, 생계 이런 뜻이에요. 생계의, 사는 것의 이런 뜻이 되겠죠. of는 뭐뭐의. 그 다음에 in the past few years, 이것도 한정사, 꾸미는 말, 명사예요. 지난 몇 년, 지난 몇 년이에요? 지난 몇 년에 됐나요? 지난 몇 년에요. 어, 지금은 잠깐 설명 못 하는데 아무튼 이게 지금 전치사구가 전치사가 세 개 들어있는 전치사구가 있다라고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지금 찾은 거 in the cost, 그다음에 of living, 그다음에 in the past few years. 근데 이게 음, 전치사구가 어, 전치사구 안에 또 전치사구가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좀 복잡한 게 있어. 어? 좀 이따 이 설명을 드릴 건데 어, in the cost of living 이게 원래 한 덩어리야. 어? 아, 먼저 설명하면 좋겠는데 그 다음에 in부터 여기까지 또 한 덩어리예요. 응? <clears throat> 왜 이렇게 되는지 좀 더 설명할게요. 원래는 지금 전치사구의 덩어리 크게는 두 개입니다. 이해됐죠? 어. 한 번만 해석해 봅시다. There has been. There, there 다음에 비동사 나오면 뜻이 무조건 있다예요. Has been이 쓰이면 있어 왔다. 알겠어? 있어 왔다. There has been 있어 왔다. 하나의 한정사 나왔으니까 이제 명사구 시작된 거지. 하나의 급격한 rise, 증가가 있어 왔어요. In the cost of living. 사실은 요게 이렇게 되는 구조야. 명사구가 시작되면 명사구 끝이 날 거 아닙니까? 어디서 끝났냐면 여기까지가 명사구예요. 여기까지가. 그러면 우리가 명사구 배울 때 어떻게 배웠어요? 한정사, 꾸미는 말, 명사, 꾸미는 말이야. In the cost of living이라고 하는 것이 라, 이 rise란 말을 이렇게 꾸며주는 거예요. 그래서 해석하면 하나의 급격한 증가인데 어떤 증가야? 비용에서의 증가예요. 어떤 비용이야? 똑같아. 이것도 한정사 꾸미는 말고 명사 있고 꾸미는 말이야. 어떤 비용이야? 생계의 비용이야. 그럼 the cost of living 한 번 해석하면 생계비야. 생계비. 이해됩니까? 생계의 비용, 생계비 아니야. 다시 해석해봐.
있어 왔다. 급격한 증가가, 생계비에 있어서의 급격한 증가가 있어 왔다. 이게 한 덩어리고 그 다음에 in the past few years 이게 또 한 덩어리예요. 지난 몇 년 동안, 어? 몇 년 안에, in이 안에니까 동안이라고 해석할 수, 할 수도 있겠죠. 지난 몇 년 동안. 이해됐어요? 어, 일단 이렇게 알아두세요. 지금 모든 걸 다 설명할 수 없어. 어? 요 정도만 설명해도 여러분들 많은 거 배운 거야. 보자. 우리 지금 명사구 규칙 배웠고 전치사구 규칙 배웠잖아. 그지? 이 두 개의 규칙이 함께 쓸 수 있습니다. 이 함께 쓰면 무서운 말이 돼. 지금 명사구로 봐봐. 명사구는 한정사 꾸미는 말, 명사 꾸미는 말이잖아. 그지? 한정사 꾸미는 말, 명사 꾸미는 말인데 그 꾸미는 말 자리에 전치사구가 들어갈 수 있어요. 꾸미는 말 중에 하나가 전치사구야. 뒤에서 꾸미는 말 자리에 제일 많이 들어가는 게 전치사구예요. 그럼 한정사 꾸미는 말, 명사 꾸미는 말인데 요 꾸미는 말 자리에 전치사구가 들어간다고. 그럼 전치사구는 어떤 구조야? 전치사 플러스 명사구야. 요 자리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구가 또 들어갈 수 있다고. 이거 우리 방금 전에 본 거예요. 한정사, 꾸미는 말, 명사, 꾸미는 말인데 꾸미는 말 자리에 뭐 들어갔어? 전치사구 들어가 있었다고. 이해됩니까? 오, 그렇네. 어, 신기하네. 그죠? 어. 다시 명사구는 한구 명구인데 뒤에 구 자리에 뒤에 구 자리에 전치사구가 들어갈 수 있고 전치사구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구가 될 수 있다고요. 그럼 봐봐. 이게 명사구로 했잖아. 그럼 이 앞에 또다시 전치사 붙이면 뭐가 돼? 전치사구가 되는 거야. 이해됩니까? 다시. 명사구 앞에 전치사를 붙여서 무슨 구가 됐어? 전치사구 됐잖아요. 이 여기 들어갔어. 그 앞에 명사가 있고 꾸미는 말 있고 한정사 생겼어. 무슨 구가 됐어? 명사구가 됐어. 그럼 이 명사구가 다시 여기로 들어가 봐. 그 앞에 뭐 집어넣으면? 전치사 되면 뭐가 돼? 전치사구가 돼. 그럼 전치사구 여기다 다시 들어봐. 이해돼? 무한 확장이 되는 거야. 신기하지 않니? 어? 나는 이제 처음 알았을 때 wow wow 이랬는데 어? 봐봐. <laughs> 보세요. The kitchen. 한정사 플러스 명사. 무슨 구? 명사구. 해석하면 그 부엌이야. 이해됐습니까? 그 부엌. 그러면 명사구 앞에 전치사 붙였네? 무슨 구 됐어요 이제? 전치사구 됐잖아. 그럼 in the kitchen 해석하면 어떻게 돼? 그 부엌 안에가 되는 거죠. 또 그 부엌 안에 있는이 될 수도 있고 그 부엌 안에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이해됐습니까? 그 다음 걸 보시면 한정사 꾸미는 말 없고 명사 있고 이게 뭐야? 꾸미는 말이 된 거야. 꾸미는 말 어디서? 얘 일로 와 있네? 맞지? 그럼 이 전체가 뭐가 돼 이제? 명사구가 됐다고. 해석 배운 대로 하면 돼. 그 창문인데 어떤 창문이에요? 그 부엌 안에가 아니라 그 부엌 안에 있는이 맞지? 꾸미는 말이니까. 다시 그 창문인데 어떤 창문이야? 그 부엌 안에 있는 창문이라고. 이해됐습니까? 그 다음에 by the window in the kitchen. 오, 요거 지금 the window in the kitchen 배운 명사구가 by 뒤에 들어갔어. 이제 무슨 구가 바뀐 거야? 전치사구가 된 거야. 이해됩니까? 그럼 이 전치사구가 또 다시 어디 들어가 있어?
여기 들어가 있네? 여기 여기로 들어가 있지? 그지? 표시 안 해줘도 되지? 이거 어디 들어가 있어, 이거? 이거 있잖아, 여기, 여기. 명사 뒤에 들어가 있잖아. 무슨 역할? 수식해버린다고, 명사를. 알겠어요? 그럼 해석하면 어떻게 돼? 탁자야. 탁자인데 어떤 탁자야? 창가에 있는 탁자예요. 창에 영향이 미치는 범위에 있는 탁자예요. 이래서 왠지 창에서 햇빛이 들면 이 탁자에도 햇빛이 비칠 것 같은 그런 뉘앙스가 by에 영향이 미친다는 뜻입니다. 창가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탁자인데 어떤 탁자야? 창가에 있는 탁자야. 어떤 창이야? 부엌 안에 있는 창이에요. 그러니까 부엌 안에 창이 있고 창가에 탁자가 있어. 그 얘기입니다. 그 다음 여기 탁자로 이 the로 시작되는 명사구 앞에 또 on을 붙였어요. on이라는 전치사를 붙이면 얘가 무슨 구가 되는 거야? 얘가 또다시 명사구, 어, 전치사구 되는 거죠. 이 전치사구가 이 전치사구가 어디 들어가 있어? 여기 들어가 있어. 어? 무슨 역할을 해? 또 명사를 꾸미는 거야. 알겠어요? 그 상자예요. 어떤 상자야? 탁자 위에 있는 상자야. 탁자에 붙어 있는 탁자 붙으려면 여러분들 탁자 밑에다가 일부러 본드로 다 상자 붙일 일이 없잖아. 위에다 놓으면 자연스럽게 붙지. 중력에 의해서. 그죠? 그 상자는 어떤 상자예요? 어떤 상자예요? 탁자 위에 있는 상자예요. 어떤 탁자야? 창가에 있는 탁자야. 어떤 창이야? 부엌에 있는. 이런 식으로 확장이 된다고요. 잘 봐라. 선생님이 일단 지우고 주소 쓸 때 거꾸로 쓴다고 그랬잖아. 미국 사람하고 우리나라 사람하고. 그게 여기서 나온 거야. 봐봐. 우리나라 사람들은 큰 거부터 그려. 부엌부터 그려. 부엌 그리고 창문 그리고 탁자 그리고 상자 그린다고요. 그래서 우리나라 말은 뒤에서 하는 게 자연스러운 거야. 부엌 안에 있는 창가에 있는 탁자 위에 있는 상자. 얼마나 행복하니? 바로 이해되잖아요. 이거 안 좋은 거야. 근데 영어로 이해하는 데 있어서. 미국 사람들은 영국 사람들은 거꾸로 그린다고 상자 먼저 그려. 그 다음에 거기다가 탁자를 붙여서 그려. 그 탁자 그린 다음에 창문 그리고 창문 그린 다음에 그걸 포함하는 부엌을 거꾸로 그린단 말이에요. 알겠어요? 주소 쓰는 거랑 똑같아. 어? 이 원리를 알고 있는 사람이 많지가 않지. 그지? 어. 이것도 선생님이 오, 이 심리 차이가 여기서 생기는구나. 언어에서 심리 차이가 생긴 거야. 왜냐면 우리나라 사람도 미국 갖다 놓으면 이게 그려지거든. 거꾸로 그려집니다. 그러니까 그림 거꾸로 그리는 훈련하면 충분히 될 수 있어. 앞에서부터 밀고 나가면서 정보만 만들어냈어요. 상자야. 상자가 어떤 건데? 탁자 위에 있어. 이래서 점점 확장이 되는 거야. 탁자는 창가에 있고 창은 부엌 안에 있어. 그 그림이 그려지면 돼. 거꾸로. 아시겠어요? 이걸로 연습 좀 해보세요. 아무튼 전치사구의 공식과 규칙과 명사구의 규칙 두 개를 합쳐서 무한 확장의 규칙이 생겨난다 라는 얘기인 겁니다. 더 만들 수도 있어요. 알겠어요? 앞에 of the box 그러면 어떻게 돼? 전치사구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